그럼 이제 선배님 신분증 여기 놓으시고 이 칸에 맞춰서 넣으시면 돼요. 휴대폰을 들고 이 네모칸 안에 아, 아니, 아니, 아니.
응. 이게 덮어?
네, 선배님 지금 스마트폰 쓰신 지 일주일 정도 되셨잖아요.
응.
연락처는 일단 많이 옮기셨나요?
지난 일주일 동안 연락처만 옮겼어.
네. <laughs> 정말요?
어, 어. 하루에 이렇게 하고 연락처 옮기는 게 나쁘지가 않더라고. 그 연락처 옮기면서 어, 이분이 있었구나, 이분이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네. 네. 아.
근데 고통스럽지. <laughs> 그럼 한두 개가 아니라 굉장히 많으니까 삶이 복잡해졌어.
<laughs> 네, 그죠. 예. 맞습니다. 아.
음.
그 지금 몇 퍼센트 정도 옮기셨어요, 선배님?
어, 다 옮겼어.
아, 그 천 개가 넘는 연락처를요?
천 개까지는 정리가 됐지.
아, 조금. 아, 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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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누가 정리되셨을지 모르겠지만.
아니, 정리가, <laughs> 어, 저, 정리된 분이 없어.
<laughs> 네.
그대로 있어. 번호가 옛날에 공일일 이런 번호들이 이제 어차피 안 쓰는 거니까 아, 그렇게 하는 거지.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응, 응.
예.
나도 이제 이게 골드바처럼 들고 다녔어.
예.
그리고 전화만 오면 어쩔 줄 몰라 하고 내가 막 후다닥 탁탁탁 하고 그랬었어.
지금 선배님께서 스마트폰으로 바꾼 걸 아시는 분은 어느 정도 되세요?
아는 사람이 지금 한 다섯에서 열 명 정도를 이걸 딱 보더니 깜짝 놀라면서 결국은 문명 앞에
네. 네. <laughs>
어쩔 수 없구나. 문명 앞에 무릎을 꿇는구나. 이런 분들이 칠십 퍼센트.
아. 네.
그리고 약간 축하한다 그러면서도 내가 이거 바꾼 게 약간 좀 서운하고 아쉽기도 하나 봐.
네. 아, 서운한 아쉬움. 예. 예, 예.
어, 축하한다 그러면서도 아, 문명 앞에.
네. <laughs> 선생님, 그간에도 전화와 문자 외에 다른 기능은 아, 정말요?
아, 안 했지. 아, 저, 그리고 희한한 거 유튜브가 분명히 있었거든요, 이 안에.
<laughs> 네. 기본 어플인데요, 유튜브는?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야.
네.
그래서 이렇게 올려보고 다 했는데 요 안에 다 들어가 있더구만.
정리가 이제 돼 있는 거죠.
어, 아무리 누르다가 안 되다가 가만히 보니까 뭐, 뭔가 약간 빨간 점 같은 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요거 눌렀더니 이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
아, 그래도 정말 찾으셔서 다행이네요.
음, 찾았지.
예.
일주일 걸렸어.
<laughs>
유튜브 찾는데.
근데 이제 앞으로 생활에 필요한 선배님께서 선택적으로 사용하셔야 되는 어플들은 이제 직접 까셔야 돼요.
응, 응, 그럼, 그럼.
예. 그 중에서도 일단은 이제 은행 앱이 깔려 있으셔야지 송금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 입금을 받으셨을 때, 예, 이럴 때 굉장히 좀 편리하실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그동안에는 그러면은 선배님 이제 돈 누구에게 입금하거나 에이티엠기를 가세요?
현금 지급기. 아, 그, 그럼, 그럼, 그럼.
예를 들면 경조사 이런 데 부득이하게 못 가게 될 때도 현금 지급기를 찾아가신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제 거기 가는 사람 있잖아.
네.
찬이가 가.
네.
찬아, 어, 가는 길에 좀, 좀 해줄래? 그리고 나는 저 현금 지급기로 가.
부탁하는 분한테 입금을 해주시는군요.
아, 부탁하는 가서 이제 입금을 해주는 거지. 응, 응.
아, 근데 이게요, 저도 이제 경험이 있다 보니까요. 어찌됐든 이제 사람을 거쳐서 하는 거잖아요.
응, 응, 응.
근데 배송사고가 가끔 있더라고요.
괜찮아. 응. 아, 그, 그, 믿는다는 얘기는 그 정도가 없어져도 괜찮다는 거지.
<laughs> 이제, 예.
믿는다는 얘기는.
아, 근데 그 예를 들면은 결혼하는 사람이 이제 국진 선배님한테 청첩장 드렸는데 돈을 안 보내셨네?
응. 응.
이렇게 생각이 들면은 서운해할 수도 있고.
내가 그 전에 그 핸드폰 쓸 때는 글로 잘 안 들어와.
네. 네. 네.
그래서 이 뭐 모바일 뭐를 보냈나 봐. 그래가지고 그게 안 들어와.
네. 아, 모바일 청첩장이 아예 안 보이시는군요.
아, 들어와도 내가 확인을 못 해, 이게.
외부로 연결이 되니까.
아, 아.
예.
그래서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
직접 이제 종이로만 받으셔야지 이게.
아니, 아니, 그 정도 얘기 듣지. <laughs> 내가 종이로만 봤니?
<laughs> 아, 네.
아니, 뭐, 응, 응.
그래도 이제 이 은행 앱을 사용하시면 직접 이 에이티엠 기기를 찾아가는 이 번거로움을 더실 수가 있으세요.
응. 응, 응, 응.
예. 그리고 이제 당연히 내 지금 자산이 어느 정도 이제 돈이 있나 이제 바로 입금, 출금 다 되시니까.
응.
그래서 어, 은행 앱을 오늘 좀 한번, 예, 까는 걸 도와드릴까 합니다. 예.
<laughs> 너 만나기 전엔 참 행복했다.
<laughs>
너무 행복했었어, 찬아. 응, 응.
일단 은행 앱을, 예, 한번 깔아보실까요, 선배님? <laughs> 정말 편해지실 거라고 약속드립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예. 앱을 깔기 위해서 이제 마켓으로 한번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응.
네, 이게 플레이스토어.
이렇게 해서, 응.
네, 이제 여기서 어, 모든 앱들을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검색을 하시면 되거든요.
어, 검색.
예, 이용하고 싶은 그 은행명을, 예, 입력하시면 됩니다.
쳐? 아, 되게 많은데?
예, 많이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가장 위에 있는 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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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 고객용으로, 예, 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 요거 눌러? 설치?
예, 이게 보통 보면 이렇게 눈에 띄게 이제 돼 있죠? 여기는 파랗게. 예.
참, 그냥 가면 끝나는 건데. 그냥 가면 돼, 이건.
근데 오늘같이 비 오는 날 비 안 맞으셔도 되는데요.
운치가 있잖아.
<laughs>
갈 때 느낌이 있잖아.
이제 다운이 됐습니다.
뭐 이렇게 쉬워?
아, 쉬워요. 예. 여기에 이제 그 다운 권한이 필요하다.
응. 아, 확인.
예, 예, 권한을 주셔야 돼요.
어, 어, 어.
예. 알림도 서민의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거나 계좌에 돈이 들어왔을 때 알림이 떠야 되잖아요.
아, 그, 그, 알, 몰라도 되는데?
아, 돈이 막 천만 원이 나갔는데 몰라도 되나요?
아니, 그, <laughs> 아니, 아니, 그, 나가지가 않아.
<laughs> 제가 <laughs> 예.
음, 음, 진이, 진이, 허요, 허요, 허요.
진행을 위해서 일단은 해두시고 지금 하시는 이런 절차가요.
음.
앞으로도 어떤 어플을 깔거나 하실 때 거의 비슷해요. 이런 절차가 좀 귀찮긴 해도 그
그치, 안 깔 거야?
자, 여기서 필수라고 돼 있는 거는 항상 이 동의를 안 하면은 진행이 아예 안 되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돼 있는 항목은 예, 예, 여긴 다 필수라고 돼 있는데 선택이라고 돼 있는 게 가끔 있을 때가 있어요.
아, 아, 필수라는 것은, 음, 음, 음.
그걸 보시고 꼭 할 필요가 있나?
음. 아, 근데 찬이, 넌 어쩌면 이렇게 잘하니?
예. 여기 계신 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laughs> 선배님.
<laughs> 와, 참.
선배님께서 처음이셔서 그런 거죠. 예. 그럼 이제 선배님 신분증 여기 놓으시고 이 칸에 맞춰서 넣으시면 돼요. 여기 올려놓으시고 평평하게.
이렇게 하고,
네. 휴대폰을 들고 이 네모칸 안에 아, 아니, 아니, <laughs> 이 카메라로 맞춰서 예, 이 신분증이 <laughs> 예, 이렇게 이렇게 촬영을 이제 하셔야 됩니다.
응. 이게 덮어? 아, 아, 아. <laughs> 아, 아, 복사하듯이 여기. 어, 어.
예, 된 겁니다, 지금.
인식된, 시, 됐어?
예.
다음 한다.
네. 자, 그리고 예. 선배님 얼굴을 이 안에 넣으시면 돼요.
얼굴을, 응.
예.
어떻게 작게 넣어, 크게 넣어?
얼굴이 다 들어가게요, 이 안에.
얼, 얼굴이, 얼굴 들어갔지?
예.
들어갔어.
네, 됐습니다.
아, 됐어?
예, 여기도 다 필수니까 동의를 다 하셔야 되고요.
아, 진짜 어마어마한 동의구나.
예. <laughs> 네.
응. 백오십 번 동의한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비대면이기 때문에 예, 이런 절차가 필요합니다.
동, 동의. 다음.
예.
그 완료됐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완료했어요.
예. <laughs> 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어, 너무 좋지.
예.
내가 고생했니? 찬이 고생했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전에 이제 은행에 가, 가셔서 만드신 그 예, 통장 계좌를 예, 여기다 임- 등록하시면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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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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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네, 계좌가 하나가 있네요.
어? 이,
어? 하나가 아닌가요? 여기 눌러보시겠어요? 네 개가 있으시네요.
내가 네 개가 있다고?
<laughs> 네.
내가 왜 네 개가 있어?
이 중에 하나 예, 고르시고요.
이거.
여기서도 이제 또 증명을 하셔야죠. 아까 하셨던 절차 그대로.
어, 어. 신분증.
예, 프레임 안에 다 들어가게.
나중에 삶이 편안하겠지?
아, 그럼요.
응?
<laughs> 아, 됐습니다.
됐어.
예. 네, 또 동의.
평생 동의한 것보다 오늘 동의한 게 더 많다, 그지?
<laughs> 네, 근데 이- 이럴 수밖에 없는 게요. 이게 은행, 예, 예.
얼굴, 얼굴 다시?
이게 아. 은행 앱이다 보니까 돈을 이제 관리하는 어플이다 보니까 예, 맞습니다.
아, 그래. 당연히 이래야지. 그럼, 그럼.
예, 지금 제대로 등록이 안 됐대요.
얼굴, 얼굴 인증이 실패했다고?
다시 재시도 하실게요. 예.
어, 얼굴 인증이 두 번 실패. 금방 다르게 생겨졌나? 이제, 신문지 자니가.
아, 이 말이 있네요. 신분증 사진과 현재 얼굴이 많이 다르면 <laughs> 인식이 안 될 수 있습니다가 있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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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지 않아.
<laughs> 잠깐만요.
똑같아.
예. 이제 등록이 됐어요, 선배님.
어, 됐어.
예.
십사 원이 있는데, 이체를 그러면 십 원 정도 해볼까? 십 원 받을 수 있니?
아, 그럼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십 원 괜찮아요. 아, 정수 돼요.
아니, 아니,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야.
예. 그래도 입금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래도.
그럼.
선배님께?
아니, 십 원, 십 원 입금하는데 수수료가
<laughs> 한 뭐 오십 배 되죠. 예. 제가 먼저 입금을 드려볼게요, 그러면 선배님께.
여기다.
예. 저 계좌를 알려주세요.
와, 정말 히트다. 에이.
수수료까지 같이 드릴게요, 제가. <laughs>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네, 제가 선배님께 보낼 겁니다.
십만 이천 원 네가 넣은 거야?
네, 맞습니다.
그러면 내가 너한테 다시 보낼까?
네, 한번 해, 해보시겠어요, 선배님?
어. 언제 보낼까? 오늘 보내? 아니면 뭐 일 년 있다 보낼까?
일 년 지나면 저도 까먹을 것 같고요. 지금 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네.
그래. 어, 지금 보내줘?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반 정도 먼저 보낼까?
아, 네.
어떻게?
아, 두 번, 두 번 하셔도 돼요, 선배님.
아, 다, 또, 응, 응.
제 계좌번호를 알려드릴게요.
그걸 언제 알려줄 건데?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요 번, 요 숫자를 이제 입력하시면 됩니다.
얼마를 보낼까요? <laughs> 여기 물어본다, 얘가.
제가, 네, 하신 것 같아요.
얼마를 보내냐고. 야, 너 기분 좋게 백 원씩 한 몇 달 받아볼래?
십만 원. 네. 어, 기분 전혀 안 좋습니다, 선배님.
어때? 한 매일 너 백 원씩 매일 들어오는데 돈이?
<laughs>
아,
선배님, 근데 그렇게 귀찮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그러면 천 원씩.
네.
입금이 됐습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다시 이천 원이 남네.
<laughs> 수수료 면제된 것 같아요.
<laughs> 누가? 내가?
어플로 쓸 때는 수수료를 한 몇 번 정도 이렇게 면제를 해줘요.
아, 그래?
예, 그래서 이게 훨씬 나은 거죠.
음. 그러니까 이천 원을 달란 얘기지?
<laughs> 아닙니다. 그거는 제가, 예.
아니, 아, 아니지. 이천 원 달란 얘기지. 지금 네가 면제해 준다는 얘기는 내가 그렇게, 내가 그렇게 작은 사람처럼 보여?
이천 원을, 아, 아니, 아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근데 이천 원을 달란 얘기지, 지금.
예. 어, 입금이 됐습니다.
내가 이제 여기 돈을 많이 넣어.
네.
네가 빼가지고 갈 수 있니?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에서 이렇게 선배님을 빼, 예, 빼갈 수는 있겠죠.
근데, 응, 너, 너 찬이가 빼가는 거는 서운하지가 않아. 아, 그러니까, 어, 빼갈 수 있으면 빼가라 이거야.
<laughs> 예. 십사 원 있는데요.
아니, 아니, 아야, 십삼만 넣겠니, 내가.
아, 네네.
이거는 이제 안 쓰는 통장이니까 그런 거지.
아유, 아유.
내 네 통장이라 생각하고 마음껏 빼가라고.
네. 요즘 그 보이스피싱 범죄 당했다는 분들 주변에 혹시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런 얘기 뉴스에도 많이 듣고 많이 얘기하지.
예.
응, 응.
예. 근데 정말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이렇게 범죄가 이루어지는지는 잘 모르시죠?
음, 음, 음.
한번 선배님께 실제 이제 이 범죄 조직들이 하는 방식으로 제가 한번 모의 훈련 한번 해볼게요.
어, 진짜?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카드 배송기사 이찬입니다. 배송차 연락드렸는데 카드 신청하셨나요?
안 했어요.
안 했다고요?
음, 음, 아,
아, 혹시 땡, 땡땡년생 어, 몇 월 며칠생 김국진 씨 맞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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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요새 이, 이렇게 명의도용 피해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거 확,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대표 번호.
죄송한데 그 제, 제가 세컨 샷 쳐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전화 안 하시면요, 이 금전적으로 지금 피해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예, 보겠습니다.
예, 보신다고요?
예, 예, 보고 싶습니다.
선생님 명의로 카드를 신청하셨다는 거거든요.
어, 안 그래도 신청하려고 그랬는데 대신 해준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진짜 오늘 고마운데? 네.
그러면 이제 이 카드 이거 정확하게 받아보시려면요, 제가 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이 번호로 한번 전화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네.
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뭐냐면 나중에라는 말이에요. <laughs> 나중에.
이런 정보들을 이용해서 선배님을 알고 있는 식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악성 앱 같은 거를 설치하게끔 유도를 해가지고요, 선배님을 지배하는 거예요.
음.
예.
음.
이 악성 앱을 깔고 나면요, 전화번호나 이, 예.
이 모든 게 다 들어가. 이게 다 빼가면 전에 쓰던 핸드폰 쓰면 되는 거야, 이제?
아, 전에 있는 핸드폰을 쓰시려면 다시 또 번호를 천 개를 입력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네.
아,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안 돼.
예. 이제 넘어오셨으니까요.
어, 안 돼. 어, 어, 넘어왔지.
이 새로운 세상에서 적응하는 음. 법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응, 응, 응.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거는 당연히 이제 모르는 번호나, 예, 모르는 문자, 예, 그리고 악성 앱, 그리고 이제 링크.
난, 난 악성 앱이 뭔지를 모르는데?
그 악성 앱, 앱이란 거는 이 링크가 이제 올 수도 있고요. 아까 그 이제 플레이그라운드 은행 앱을 받은 그 거기로 가서 깔게끔 유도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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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근데 선배님 같이 이렇게 의심을 처음부터 초장부터 많이 하시면 <laughs> 예.
의심을 하는 게 아니라 잘 몰라서 그래. <laughs> 알지만 내, 내가 의심할 것도 없어.
예.
응,
선배님의 번호가 이제 노출이 됐든 안 됐든 무작위로 보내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모르시고 이제 이렇게 터치를 하는 순간에 그 링크로 들어가면서 선배님의 개인정보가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응, 응, 응.
이 과정이 있었잖아요. 선배님이 비밀번호 입력하고 이걸 하게끔 만드는 게 예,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이에요.
어, 그 사람들의 목적인, 목적인 거지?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어, 방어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지금은.
응, 응, 그럼, 그럼.
예. 키워드, 문자에도 이제 그런 광고나 국제발신 뭐 이런 식으로 스팸 그 문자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이제 키워드를 좀 넣어서 차단하는 방법이 있고요.
응,
예. 그렇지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의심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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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뭐 어디 공공기관이다, 뭐 사칭해서 이렇게 연락이 올 때는요, 그냥 직접 확인해 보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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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출석하라는 거 외에는 요구를 하지 않아요.
응,
절대. 그냥 의심하시고 빨리 끊으시면 됩니다.
응, 응.
예, 그리고 그 번호를 차단 등록을 하시고요. 여기서 더보기를 누르시고요.
응.
연락처 차단 기능이 여기 있죠?
아, 연락처 차단?
예, 스팸 번호는 자동으로 걸러줘요. 예, 이렇게 이제 이걸 해놓으시면은 일단 스팸이나 이 범죄 조직 번호로 등록된 번호들은 예, 무조건 걸러줘요.
응. 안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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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예, 예.
국진이도 다 할 수 있어. 국진이도 스마트폰 쓸 수 있어. 국진이도 키오스크 할 수 있어. 국진이도 배달 어플 쓸 수 있어.